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아이큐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아이큐 지금 요 자리 가장 핵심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 좀 체크 좀 한번 해볼 거고, 여기서 이제 딱 나와줘야 되는 라인이 있거든요. 그것 좀 한번 살펴보고 흐름들도 한번 좀 볼게요. 우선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땅바닥이라서 그래요. 무슨 땅바닥? 이 층의 땅바닥이다. 제가 항상 구간을 나눠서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막 마구잡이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가격도 항상 구간 구간별로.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 사신다라고 하면 어? 아파트 여러분 사는 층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항상 어떤 층층별로 나눠져 있고 그 층 안에서 움직인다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는 이 층이죠. 이 층. 이 층에 아이큐가 지금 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여기는 어디쯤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 층 땅바닥이죠. 근데 이 층 땅바닥에 있어도 이 층은 내 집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으나 여기 위에 있으나 어디 있으나 내 집 안에서는 마음껏 움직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의 움직임은 흐름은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제 하단까지 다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살려주면은 다시 이 층 천장까지 찍으러 가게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를 못 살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 살리면 일 층으로 내려가게 되는 순간부터 문제가 좀 생기겠죠. 그러니까 이 자리를 잘 지켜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핵심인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지금 벌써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이런 식으로 양, 양음양, 양음양 이런 패턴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이거는 보통 힘싸움이 진행이 될 때 나와요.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매수 매도 간에 치열하게 지금 접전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고, 애초부터 접전을 펼치는 이유가 여기가 중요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접전을 펼치다가 매수세가 좀 이겨주는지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고, 어차피 박스권은 제가 항상 하단에서 자리만 잡으면 상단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서 뚫리지 않고 자리만 잡아낸다라고 하면 다시 상단까지 도전하러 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여기서 이제 돌파각이 만들어지면 삼 층으로 이제 넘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 자리 잘 보셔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계속해서 찔러보면서 막혔던 구간이었고, 이 자리에서 지금 살펴보면 거래량들이 이런 식으로 막 터지면서 움직임들이 만들어지고 있었잖아요. 지금 이 상황 자체가. 근데 여기가 지금 이번에 반응이 사실 좋지는 않았어요. 이번에는. 왜냐하면 매물 자체가 늘어났다라는 신호가 나온 거거든요. 똑같은 자리를 건드렸는데 거래량이 더 늘어났더라 더 늘어났다라는 거는 매도 물량이 더 많아졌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 그래서 돌파각이 안 나온 겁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뺀 이유가 이게 더 늘어났기 때문이에요. 그리-, 근데 이제 요번에 요 자리를 지켜낼 수만 있으면 다시 한번 매물이 줄었나 안 줄었나, 여기서 물량을 다 뺏었나 안 뺏었나 확인을 하러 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눌러줬다 반응 나올 때 잘 지켜보셔야 되고, 그 라인이 가격선이 제가 봤었을 땐 대략 한 십이 점 오 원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은 좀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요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렸었던 날 아래로 지금 빠져 있는데 여기를 다시 돌파를 해냈다라는 거는 요 지점에서 요, 요 하단 라인 밑으로 빠져 있으면 지금 다 물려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요 지점 이상 돌파를 해냈다라는 건 여기 물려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받아주고 나서도 힘이 남았기 때문에 돌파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십이 점 오 원 정도 이상 돌파가 종가로 매수세가 붙어주면서 나와주면 이건 살렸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이 점 오 원 이상 확실하게 돌파가 나와주면 그때부터는 진입 타점 한번 공략해 볼 수 있고요. 고전까지는 여기 자리가 뚫리지 않는 선에서만 보셔야 돼요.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올라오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한 십팔 원 정도까지는 가능성은 충분히 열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거 작아 보이는데 커요. 요것도 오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절대 적은 수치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으로 보더라도 괜찮은 자리는 지금 여기서 나오니까 요 지점 잘 지켜보시고 손절 라인 짧게 잡고 타점 잡으셔서 여기 한 십팔 원 정도까지 다 목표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선택을 좀 하셔야 되는데, 물론 판단하는 잣대는 여기가 돌파가 나올지 안 나올지 삼 층으로 갈지 안 갈지를 판단하는 잣대는 여기에 도달했었을 때 이거보다 압도적으로 적은 물량이 나오고 있어야 돼요. 이거보다 훨씬 적은 거래량이 나오고 있어야 매물이 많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넘어가고, 만약에 이거랑 엇비슷한 정도가 아직 돌파가 안 나왔고 여기 자리에서 머물고, 머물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엇비슷한 정도 물, 움직임이 물량이 나온다라 그러면 그때는 바로 돌파하기는 좀 힘듭니다. 왜냐면 물량이 많아서 가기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되면은 그냥 전량익절 하는 게 나은데, 여러분들은 사실 이게 보면서 판단하시기가 쉽지 않을 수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하이브리드로 여기서 스윙으로 절반 익절, 나머지는 본전 걸고 그냥 중장기로 한번 돌려본다. 여기서 가주면 thank you, 못 가주면은 나머지 정리하고 다시 타점. 이런 식으로 그냥 하이브리드로 절반씩 대처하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여기서 욕심이 나시더라도 분할 익절은 십팔 원 정도에서 필수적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게 되면 이제 삼 층으로 가는 거죠. 삼 층 고점 라인은 대략적으로 삼십 원 정도 될 겁니다. 요 정도 파동을 만들어왔던 만큼 올리면서 요 고점 좀 찔러보는 움직임 정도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 목표가는 삼십 원 정도로 잡고 지금 여기서 잘 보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라인도 다 잡아드렸으니까 요 십이 점 오 원 이상 돌파가 언제 나오나 위주로 좀 체크를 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나 변수가 발생하면서 뭐 이탈하게 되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든지, 아니면 목표 구간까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오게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려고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리려고 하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보완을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이랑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